오늘 성경 말씀은 민수기 14장에 12명의 정탐꾼의 보고를 들었던 사람들의 반응에 대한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중요한 단어 하나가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26절, 27절 말씀에 원망하는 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원망하는 이라는 단어가 27절에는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라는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 힘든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그들이 원망하지 않았을 때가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10번이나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수없이 많은 말들을 했는데 왜 이때, 왜 이것이 그들에게 소멸이 되는 그런 하나님의 진노의 시작점이 되었을까라는 겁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수많은 실수를 하죠. 수많은 잘못도 합니다. 그리고 그 잘못이 반복되고 반복되고 반복되는 그런 삶이 늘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죠. 그런데 어느 순간 어느 한 사건 하나가 결정적으로 우리의 삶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련의 길로 나아가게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그 부분을 설명합니다. 우리도 살면서 수없이 많은 말들을 하고 수없이 많은 원망의 말도 우리는 하게 되죠. 그런데 왜 예전에는 문제가 없었는데 왜 오늘 했던 그 원망의 말이 하나님에게 걸림이 되고 마는가라는 겁니다. 물론 그 판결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원망의 말들을 들으시고 참으시고 참으시고 참았는데 하나님께서 도저히 더 이상은 안 된다고 보셨던 사건이 바로 12명의 정탐꾼들이 가서 보고 와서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백성들이 우둔하게 던지는 원망의 말도 물론 하나님 보시기에는 안타까운 모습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결정적으로 문제가 된다라고 보셨던 중요한 이유는 그 12명의 정탐꾼이 지도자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백성을 대표하는 그 지도자들의 생각과 사고 자체가 그들 속의 원망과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는 불신과 또 하나님께서 인도할 것에 대한 확신이 없는 그들의 모습은 이것은 시작이고 더 큰 문제가 그들 속에 임할 걸로 하나님은 판단하셨을 걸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반복하고 있는 잘못이 어제도 문제가 없었고 오늘도 문제가 없다고 내일도 문제가 없다라는 착각 속에 빠지면 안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 분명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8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 듣고 계셨던 거죠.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 더 이상은 내가 침묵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내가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소개하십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29절, 너 중에 20세 이상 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하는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제외하고 나머지 모두가 첫 번째가 결단코 살리라 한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32절 말씀에는 너희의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38절 말씀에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 소멸될 때까지 40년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여러분, 이들이 광야라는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걷는 이유가 뭘까요? 약속의 땅에 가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그들이 광야를 방황하는 자가 되고 광야에서 소멸한다는 것은 더 이상 그들에게 꿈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살아도 살아갈 이유가 없고 걸어가도 목적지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그 전까지는, 이 사건이 있기 전까지는 이들에게는 분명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이 광야를 지나가게 되면, 광야를 걷다 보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에 이르게 되리라는 것. 그들이 물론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그런 말들도 하고 또 주어진 삶 가운데 원망도 하고 그렇게 하기도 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던 궁극적인 보이지 않는 꿈은 우리가 약속의 땅에 가게 되리라는 바로 그 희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희망을 하나도 남겨두지 않고 산산이 짓밟아 버리십니다. 이게 바로 소멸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어제 우리의 실수가, 오늘의 우리의 실수가 아무 문제가 없을 때 내일도 문제가 없을 거라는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관용의 하나님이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고 자비하신 하나님이라서 우리가 범하는 잘못, 우리가 약한 거 하나님 아시지 않느냐, 우리가 실수하는 것 하나님 아시지 않느냐, 이 마음으로 우리는 계속적으로 반복적인 잘못과 실수를 우린 반복하면서 어제와 똑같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라는 기대를 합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것은 우리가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했던 바로 그 상황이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으로 이어져서 소멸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 소멸이라는 것은 우리의 꿈이 무너지고 우리가 걸어가도 힘들게 고생하는 그 이유가 하나도 없는 그 결과에 이르고 만다라는 겁니다. 저는 특별히 다른 말씀보다도 이 말씀을 읽을 때 마음이 되게 아팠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꼭 이와 같기 때문이죠. 어제도 원망했고 그저께도 원망을 했고 그 오래전에도 원망하며 살아왔는데, 그리고 아무 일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내가 원망해도 아무 일이 없을 거라고 우리는 확실하게 믿고 원망하며 살아가죠. 그런데 오늘은 아닐 수 있다라는 것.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 자세가 바로 이겁니다. 오늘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어제까지는 문제가 없을지라도, 그저께까지는 문제가 없을지라도 오늘은 아무 일이 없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산법을 보십시오. 34절 말씀에 너희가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우시는 무서운 형벌이 너희가 하루의 시간을 내가 1년으로 계산해서 너희에게 그 무거운 형벌을 지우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내가 분명하게 보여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35절 말씀의 결론이죠. 내가 말하거니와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결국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말씀의 핵심은 소멸과 생존입니다. 그 뒤에 36절 말씀에 보면 정탐꾼, 특별히 10명의 악평하게 만들었던 그 정탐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내용이 기록되고 있는데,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37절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이미 죽었다라는 겁니다. 이미 죽었고 너희가 소멸될 것이다.
그들의 과거, 그들의 미래가 이제는 희망을 잃어버린, 지도자가 사라지고 그들이 걸어가야 될 그 광야의 끝에는 약속의 땅의 입성이 아닌 소멸로 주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38절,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생존과 소멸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살펴봐야 되는가 하면, 우리가 걸어가는 이 광야길에서 우린 소멸할 수도 있고 우린 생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광야길에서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서 정말 조심해야 될 하나님의 원칙을 몇 가지 우리에게 소개하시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광야길을 걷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생존을 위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몇 가지 원칙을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어제 괜찮다고, 그저께 괜찮다고, 오늘도 괜찮으니라는 그 착각들을 내려놓고 오늘 하루 우리가 생존을 위해 정말 조심하고 피해야 될 세 가지 원칙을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광야에서 정말 조심해야 될 첫 번째는 우리의 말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원망하는 말이라는 단어로 반복되고 있는데, 어제 괜찮았던 우리의 원망들, 그저께 괜찮았던 우리의 원망들이 오늘 내 삶 속에 반복되는 그 원망의 말들, 때로는 누군가를 향해 파멸시키는 그런 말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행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원망도 습관이 되고 우리가 하는 말이 하나님 귀에 들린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한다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말들, 내가 누군가에게 퍼붓고 있는 말들, 그 말들이 하나님 귀에 들린다면 우리가 오늘 우리의 말을 조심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저께도 괜찮았습니다. 1년 전에도 문제 없었습니다. 어제까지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아닐 수 있다는 것. 어제까지는 하나님이 참으셨는데 오늘은 하나님이 참지 않을 수 있다는 것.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말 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불평, 하나님을 멸시하는 말들, 하나님을 시험하는 그런 수없이 많은 우리의 원망의 말들이 아직도 내 입에 담고 있다면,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더 이상 내 입에서 원망하는 말들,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의 말들을 내 입에서 제거해 주시기를 우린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광야를 지나면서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될 두 번째는 우리의 판단입니다.
우리가 보고 경험하고 판단하는, 다르게 말하면 우리의 해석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의 잘못된 판단, 우리의 잘못된 해석, 그것이 우리의 삶의 광야길을 소멸로 이끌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10명의 정탐꾼들이 보았던 것은 땅과 사람에 대한 부분입니다. 가나안 땅에 땅과 사람을 보았는데 사람은 아낙자손, 거인족이 그 땅 속에 있었고 땅은 비옥함입니다. 두 가지를 함께 보았으면 상반된 두 가지를 보았는데 그들이 어떤 관점으로 보냐에 따라서 결국 그들의 판단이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의 관점이 하나님이 없다라는, 하나님이 제외된 관점으로 그 땅을 바라보다 보니까 비옥한 하나님의 약속이 그들 귀에 들려지지 않고 눈에 보이는 아낙 자손들의 두려움이 그들에게 다가오게 된 겁니다. 결국 그들의 판단이 두려움 가운데 돌아가자는 판단과 해석으로 이어지게 되었고 하나님의 약속이 거짓말처럼 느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 약속은 분명했고 하나님 약속은 틀린 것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눈에 보였던 두려움이 하나님의 약속마저 거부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판단에 대한 부분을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34절 말씀처럼 우리의 판단을 통해 정탐했던 바로 그 40일의 시간이 1년의 시간이 되어 40년이 되는 하나님의 짐이 우리 속에 지워짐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판단 하나가 하루가 1년으로 바뀌는 그 무거운 죄악을 담당해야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판단 하나가 건실하던 기업 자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고 우리의 판단과 해석 하나가 미래를 막아버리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내 판단 하나가 제대로 믿음으로 판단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제외시킨 우리의 잘못된 판단 하나가 하나님 나라를 무너뜨릴 수 있고 하나님이 준비하셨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망가뜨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판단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광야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 내가 잘못된 판단 하나로 그 판단 하나가 40일 갈 수 있는 그 길을 40년을 돌아가야 되는 그런 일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잘못된 판단 하나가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던 그 놀라운 일들을 망가뜨리지 않기 위해서 우린 우리의 판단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 속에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판단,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의 행동입니다. 광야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될 세 번째는 우리의 행동입니다. 그런데 이 행동이 누군가에게 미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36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의 보냄을 받고 그 땅을 정탐하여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한 것, 자신들만 악평한 게 문제가 아니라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10명의 정탐꾼들의 행동의 문제가 뭔가 하면 다른 사람들을 악평하게 만들고 원망하게 만드는 그 중심이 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행동이 나 혼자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에 영향을 미쳐 누군가가 함께 분노하게 만들고 누군가가 함께 원망하게 만들고 누군가가 함께 불신의 말을 던지게 만들었던 우리의 한마디 말, 우리가 던지는 가십거리, 우리가 던지는 누군가에 대한 불만의 말들, 그 한마디 말들이 나 혼자의 혼자 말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전달되어 누군가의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그 행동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행동을 아주 서슴없이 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내 이야기를 한 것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내 이야기를 했던 그 한마디 말을 들었던 누군가는 더 큰 상처와 더 큰 아픔 속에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행동을 조심해야 됩니다. 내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겁니다. 심방을 하다 보면 가끔씩 이제 성도들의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근데 자녀들이 이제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가끔씩 그런 얘기를 합니다. 직장에서 장로님, 사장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사장님의 말과 행동 때문에 내 아들이 신앙을 잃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한 번은 괜찮았는데 두 번째 회사를 갔더니 또다시 만났던 사장님이 또 장로님이었는데 그분의 폭언과 폭행 내지는 그분이 하는 행동들, 이런 것 때문에 절대로 교회를 나가지 않겠다. 그리고 가족들마저도 교회를 나가지 못하게 막는 그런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정말 마음이 아프고 너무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하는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에 영향을 미쳐 신앙을 상실케 만들고 그들의 인생을 망가뜨려 버렸는데, 근데 그분은 모를 거라는 거죠. 그런데 바꿔 얘기하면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목사인 저의 행동 하나가, 저의 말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에 행복하고 즐거운 경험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인생을 망가뜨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말과 행동 앞에 두려움을 느껴야 합니다. 오늘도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 누군가의 인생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것, 그 사람의 인생이 예수를 떠나게 만들 수 있다는 것, 우린 거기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며 살아가야 됩니다. 광야를 지나는 동안 우리 인생이 하고 있는 행동들, 우리의 판단들, 우리의 말들을 조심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에게 행동하기 시작하면 그때는 돌이킬 기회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광야길, 소멸과 생존이라는 두 가지 선택 앞에 우리는 서야 하는데, 이 선택은 우리의 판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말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행동으로 인해 우리가 잘못된 길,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길에 서지 않기 위해서 우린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의 말을 통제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판단이 믿음으로 판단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악하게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우리의 모든 행동을 통제하고 지켜주시기를 기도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